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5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다음 주면 절기상 입추에 접어들지만 불볕더위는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무덥고 습한 날씨에 지치기 쉬운 요즘이지만 KB국민은행에서만큼은 최고의 서비스와 함께 시원한 청량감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KB금융그룹이 한국기업지배구조원이 실시한 2011년도 환경사회 지배구조 통합평가에서 가장 우수한 등급인 A+를 받았습니다. 상장기업 668곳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조사에서 사회적 책임 활동이 가장 우수한 기업 등급인 A+를 받은 기업은 KB금융그룹을 포함한 4곳뿐입니다. 한편 기업지배구조원은 2002년부터 주주권리 보호, 이사회 운영, 공시 등의 활동을 평가해 지배구조에 대한 등급을 매겨왔는데 올해는 사회와 환경까지 통합평가해 발표했습니다. KB금융그룹이 100년 만에 폭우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기 북부 수재민들을 돕기 위해 10억 원 상당의 위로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한국국제기아대책기구를 통해 전달된 물품들은 경기 북부 지역 수재민뿐만 아니라 피해 복구를 위해 애쓰고 있는 군경과 소방관 등을 지원하는 데도 쓰여지게 됩니다. 한편 KB금융그룹은 폭우 피해 고객들의 금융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올해 연말까지 긴급 생활안정자금 대출과 사업자 대출 우대 지원 등 다양한 금융지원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비 소식이 잦아들고 8월이 시작되면서 본격적인 무더위가 예고되고 있는데요. 이맘때쯤이면 폭염과 함께 걱정해야 할 것이 있죠. 바로 여름철 전력 소모입니다. 뜨거운 여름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시원하게 나는 방법을 성명훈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여름철 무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력 소모량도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력거래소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지난 10년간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매년 전력 피크를 경신해왔으며 올해도 대규모 전력 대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 차원의 에너지 절약 캠페인이 추진되면서 KB국민은행도 자율적인 에너지 절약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말까지 전 부점의 실내 냉방 온도를 26도에서 28도로 제한하고 직원들에게 하절기 간편 복장 착용을 장려하는 등 냉방 수요 절약과 전행적인 비용 절감에 나섰습니다. 이외에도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시원함을 느끼는 시간이 빨라져 에어컨 사용 시간을 줄일 수 있으며 에어컨 필터를 월 1회 이상 주기적으로 청소하면 냉방 능력이 향상돼 소비 전력을 3에서 5%가량 줄일 수 있습니다. 에어컨 온도 감지 센서 주변에 방해물이 있을 경우에는 센서가 오작동해 에어컨이 계속 작동할 수 있으므로 온도 감지 센서 주변을 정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한편 KB국민은행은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시행하는 에너지 빼기 사랑 더하기 캠페인에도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올해 7월과 8월 전기 사용량을 전년 동기 전기 사용량과 비교해 절약한 금액만큼 겨울철 불이웃의 난방비로 지급하는 이 캠페인을 통해서 전력 피크 시간대에 소비 절감을 유도하고 소외계층의 에너지 복지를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밖에도 KB국민은행은 다음 달 말까지 에너지 절약 아이디어 및 실천 사례 공모를 실시하는 등 직원들의 에너지 절약 인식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KBN 뉴스 성명훈입니다.
혹서기 근무복을 모아 동남아시아 빈곤층에 기증하는 사랑의 옷나눔 전달식이 어제 오전 여의도 본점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전달식에서 KB국민은행은 지난달 6일부터 13일까지 전 직원이 모은 혹서기 근무복 5,000벌 중 1,600벌을 다일복지재단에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근무복은 다음 달 말 KB글로벌 봉사단을 통해 캄보디아와 필리핀, 네팔 등지의 빈곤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KB국민은행이 사회적 책임 활동이 가장 우수한 기업 등급 평가에서 A+를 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KB국민은행은 고객에게 더 큰 믿음을 줄 수 있도록 사회적 책임 강화에 앞장서겠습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